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타임 토마입니다.
아이고입니다. 반가 반가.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아이고,
아, 이사하고 뭐 가게도 이사했죠. 뭐 할 게 많아요.
바빴대요. 어.
어.
저희가 지금 여기 안성이에요. 제 고향이기도 한데, 어, 어,
고향이야? 형 고향이었어? 사람 아니었어?
어, 내 고향. 네, <laughs> 나 가면 갈수록 이상해져.
이거
하여튼 저희 고향이기도 한데, 제가 올린 영상에 이 댓글을 달아주신 우리 구독자분께서 아, 차를 예, 시승을 시켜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우연치 않게 또 안성분이신 거예요.
이제 차를
저희 고향분. 그래서 이 설 명절에 어, 집에 오는 김에 얘까지 불러가지고 시승을.
집에 오는 김에 왔대. 저는 왔다가 다시 가야 돼요. 저는 나라에서 다시 가고 이 아저씨는 여기서 명절 지내고.
<laughs> 어?
뭐 저는 줘? 전 줘.
전? 아, 자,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일단 꺼내봐 일단.
아, 저희가 이번에 시승할 차는 뷰티풀 코란도 R 플러스입니다. 저희가 진짜 R 플러스 꼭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정말 차를 구하기가 힘들어서 여태까지 못 탔던 차거든요.
응.
근데 이렇게 또 운 좋게도 R 플러스를.
근데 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왜 보기 힘들지? 이, 아니 코란도는 그래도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참 차 좋은데. 아.
왜 R 플러스는 안 보이냐고.
그러니까 진짜 R 플러스가 안 보여.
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어. 일단 보고 갑시다.
예, 외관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가시죠. Let's let's go.
가보시죠. 자, 외관부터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봤던 그 코란도에서 이제 여기 R, R 플러스, 예, 배지, 그리고 어, 되게 이뻐.
여기 배지, 배지. 아, 이거 근데 이거 이뻐. 잘 나왔어.
어. 그리고 거기 그 R 플러스 배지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어, 막혀 있고, 어.
여기가 들어갔죠. 이거 다 박혀 있어요. 예.
그 아래도 막혀 있는데 저 구멍이 하나가 있다?
이게 요거
저건 뭐지?
어디 구멍?
요거 요거 요거.
아, 여기 구멍? 어, 여기 구멍이 뭐지?
어.
여기 구멍이 뭘까?
어, 구멍이 하나 있네.
보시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coughs> 전면에서 제일 크게 그 기존 코란도하고 달라져 보이는 게 뭐 있냐면 여기 레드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렇지. 그 레드 포인트 하나 넣었는데 차가 되게 센스 있어 보인다.
근데 색깔이 그냥 빨간색이 아니에요.
어.
영상에는 그냥 빨간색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얘는 반무광?
어. 음, 그렇지.
반무광처럼 돼 있어서 되게 장미색처럼 고급진 음, 레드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그 고급스럽네, 되게.
요, 요런 거 참 좋아.
어, 좋지.
요런 거 참 좋아요.
그리고 그 아래 어, 이제 램프 블랙 하이 글로시로 고급스럽게 해놨고, 저게 포그 램프잖아.
음.
어.
그리고 램프류도 다 이게 반사형으로 해서, 어, 어.
어, 반사형으로 멋지게 디테일 참 멋있다.
여기, 아니 이 날개가 원래 있었나요?
그거 그치, 날개가 좀 다르다.
응? 안에 이 날개가 들어가 있네? 어? 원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꺾어놨어. 어, 저런 거 나도 못 봤던 것 같아.
딱 오면 더 이쁘긴 했을 텐데 이쁘다 이거 포인트로 보기엔.
음.
안에 색깔을 얘도 좀 빨간색으로 해줬으면 조금 더 존재감이 있었을 것 같은, 같은데 하여튼 예뻐요.
아. 음.
음.
여기도 포인트가 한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당연하겠지?
근데 어, 못 보고, 아니, 못 보고서 여기가 포인트가 하나만 있을 거라 생각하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어.
근데 여기 양쪽에 다 있어요.
아, 진짜? 어.
근데 나는 이쪽이 좀 낫지 않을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아이씨, 아이, 너무 데칼코마니야?
양쪽에 다 있어야 멋있어. 어. <laughs> 자, 측면부로 가보면은, 어, 저는 이 차의 측면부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게, 아, 저는 휠아치가 cladding이 두툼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아, 우, 우, 우리는 그렇지.
렉스턴 오너로서. <laughs> 렉스턴 오너로서.
<laughs> 우리는 그렇지.
어, 그리고, 음, 어, 이게 터프한 느낌이 들어.
좀 세 보이죠? 좀 강해 보이고 강인한 느낌이 있죠.
확실히 휠 아치가 이렇게 크면, 거기다가 이제 바닥에 이 차체 하단부를 cladding과 동일한 재질의 가니쉬로 쫙 마감을 해놨고, 또 이쪽까지 이렇게 이쪽 cladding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어, 맞아요.
이런 부분은 차를 되게 단단한 느낌을, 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프로드 차에 많이 들어가죠.
그치?
이런 것들은.
어.
왜냐면은 오프로드에 가서 문 열었을 때 이런 데가 찢기기 쉽거든요.
어.
바위 같은데.
아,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놓은, 나는 오프로드 안 가니까 이런 걸 몰랐거든.
예. 근데 얘는 오프로드 차는 아닌데, 예.
그래도, 어.
이제 그런 피가 흐른다는 뭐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디자인적인 요소에서 참 단단하고 다부진 느낌이 들죠.
<laughs> 음. 그렇지.
예. 그리고 밑에서 올라가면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휠 캡에 또 포인트가 이렇게 있네.
그렇지.
아.
요거 이뻐요. 이런, 이런 거.
어.
왜 아이언맨 생각이 나지 않아?
그렇지. 어, 그러네.
어, 어.
진짜 아이언맨 스타일의, 어, 가운데가 검은색이고 테두리로 갈수록 빨간색으로 그라데이션이 쫙.
이게 얼굴이 있으면 딱 아이언맨. 음.
어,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그리고 이 휠은 디자인은 렉스턴에 들어가는 디자인이랑 거의 같아요. 사이즈만 좀 십팔 인치고, 예, 이제 지금 십구 인치로 올리진 않으셨어요, 차주분께서.
어. 음.
근데 십팔 인치여도 코란도에는 그렇게 뭐 작아 보이지 않아요.
음.
이게 렉스턴에 올라가면 작아 보이겠지.
음.
근데 그래서 십팔 인치면은 승차감도 좋으니까 만약에 이제 이 차를 고려하신다면 십팔 인치 괜찮을 거예요.
그렇지. 어. 음. 십팔 인치가 연비도 좋고.
음, 그리고 이 덩치 십구 인치 하면 연비가, 연비가 아니고 승차감도 좀 떨어질 거예요.
어. 아이, 그래, 맞아. 어. 어, 어, 맞아.
음, 그런 요소가 있죠.
자, 그리고 이거. 난 이게 되게 다른 것 같아.
귀때기, 귀 발그레 해가지고, 예?
어. 사이드 미러 커버를, 그리고 커버가 좀 다르지 않아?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그 R을 형상화한 느낌도 들어. 이렇게.
어, 어, 그렇게 보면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어, 그지? 어. 이 R 플러스를 딱 요, 여기, 여기가 이제 이렇게 R.
음, 요, 요 배지랑 비교해 보면, 배지랑 비교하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어. 그러네. 배지랑 좀 비슷한 느낌의 그런 걸 의도한 것 같아. 그래서, 그리고 의도했다고 하자.
그랬을까? 뭐 해석에 따라 다르죠, 디자인은.
<laughs> 그리고 어, 캐릭터 라인.
이, 이 캐릭터 라인 우리 전에 코란도 찍을 때 똑같이 있었던 캐릭터 라인이 있어요.
그치, 캐릭터 라인. 이 특유의 캐릭터 라인 이렇게 위로 상단에 하나, 아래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 그리고 루프 라인까지 해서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코란도 이게 어, 레드.
빨간색 그 똑같은 반무광의 배지.
어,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색깔 진짜 이뻐.
흰색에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
근데 검정색이 들어가도 예쁠 것 같지 않아?
그 검정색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렇지.
어.
검빨이 되게 예쁘잖아.
난 흰발이 더 예쁜 것 같아.
아, 흰빨도 이뻐.
어.
아니, 색깔 자체는 너무 이뻐.
자, 그리고 어, roof가 A 필러부터 시작해서 roof를 전부 black high glossy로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투톤의 black and white 조합을 제대로 이뤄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pillar도 전부 다 검은색으로, 어, black high glossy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무광.
아, 이건 무광이다, 그지? 어, 이건 무광이네.
요거 필름이에요. 요거 떼끼면 요거 하얀색 도장 나와요.
어. 아, 필름으로 돼 있고, 자, C pillar 쪽에 black high glossy로 저렇게, 어, 그 부분을 black high glossy로 해놨어요.
어.
그래서, 어, 이를 통해서 이제 floating roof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네, 플라스틱 부분이고요.
그리고
마치 오픈카 느낌의.
<laughs> roof가 떠 있는 느낌.
그, 나, 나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하나 있는 게, 나 요거 한번 긁어보고 싶어.
뭐?
이거, 요거 도장이다, 필름이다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이건 필름이거든.
<laughs> 어, 어,
어, 필름 도장이에요? 어, 도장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에 느낌이 좀 다르거든.
도장이야, 도장. 어, 어, 도...
나 요거 한번 긁어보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그때 맨 처음에 처음 나왔을 때 필름 맨 처음에 필름을 했어요.
어. 어, 어.
그게 안 좋아가지고 지금은 도장으로.
어.
아, 도장으로.
아니, 얘는 여기가 A pillar 있는 데가 단차가 있어가지고 요거 필름 느낌이거든.
자, 그리고 roof에는 roof rail, 자, 딱 들어가 있고요. 뒤로 와볼게요.
아니, 요, 요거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주유구 사각이, 정사각이 아니야.
주요?
직사각도 아니고.
원래 그랬던 거 아니야?
원래 누워 있었나?
몰라, 기억이 안 나.
나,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
음, 자, 그리고 후면부를 보면은, 어, 역시 이 활대 모양의, 이 뭐라 그랬지?
약간 역동적이야.
헤라클레스 활이라 그랬나?
그렇지.
어, 활대 모양의
여기서 샬시를 당겨서 앞으로 나가는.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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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음.
그 캐릭터 라인이 그런 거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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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맞아.
이거, 요거 코란도 뒷모습 토마 형이 별로 안 좋아해요. 요거 별로 안 좋아. 난 이거 이쁜데.
어, 난 눈깔이 카멜레온 눈깔 같아서.
어. 어, 난 요거 이뻐요.
<laughs> 아, 근데 디자인 자체는 나는 괜찮은데 램프 디테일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였고, 아, 코란도가 레터링이 아래에 들어가 있던 게 위로 올라간 그 차이가 있다고 해요.
응. 그래서 보일 듯 말 듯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렇지, 깔끔한 느낌이 들고, 여기에 R-PLUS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페이크 머플러죠.
그리고 이, 이 머플러 팁, fake 머플러 팁, 어, 어, 여기가 되게 스포티해.
똥꼬, 불똥꼬. 음. 아니, 요런 포인트 하나 넣어줬다고 차 전체적으로 음, 느낌 분위기가 너무 달라.
어, 어. 어, 진짜 완전 달라 보여. 야, 근데 이렇게 괜찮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데 도대체 왜 이 차가 안 보이는 거야?
하, 그리고 뭐 아쉽지만 네임밸류죠 뭐.
예.
음, 아쉽지만 이게 이름이 달라지고 제조사가 막 달라, 다르게 나왔다 그러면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판매량에서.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음. 그렇지.
어.
판매량이 달라졌겠지.
그래도 파이팅 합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이쪽에 뭐 turn signal 램프는 bulb 타입으로, 어, 범퍼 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네. 같이 흘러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치. 같이 흘러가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어.
자, 여기까지 외관 봤고요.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이거 부, 부러운 이 옵션. 나는 전동 트렁크를 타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이 아래쪽으로 이 공간이 좀 있고, 깊은 공간까지 활용을 하면은 뭐,
음, 그 저, 어. 전체 용량으로 봤을 때는 동급 대비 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여기도 지금 길이가 좀 짧아요.
음, 짧으니까
예, 길이가 좀 짧은데 대신에 이 열 룸이 좀 커요.
어, 대신 이열룸이 되게 크더라고.
어, 무릎 공간이 많이 나와요.
저번에 우리 그 디젤차 했을 때 트렁크 공간이 좀 괜찮지 않았었나?
음. 그냥 괜찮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뒤로 밀려 있고 여기 이제 스크린이 들어가면서 어, 조금 공간을 잡아먹어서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얘를 뒤로 이동이 안 되는데 왜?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만, 이것만 없어도 어, 좀,
음. 그럼 그런 느낌은 있지. 근데 이제 동급차 대비는 좀 짧은 느낌이 있어요. 있는데 전체 공간은 얘가 더 크다.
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보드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열면은 좀 더 깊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음. 아니, 이, 요 밑에도 좀 꽤 깊어요.
어, 되게
어, 꽤 많이 깊어요. 한번 봐주세요. 뭐, 꽤 깊어서 여기에 뭐 신발부터 뭐 제 차 보면 되게 잡동사니 되게 많거든요.
보고 있어.
<laughs> 거기다 다 때려, 때려 넣으면은 깔끔해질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실내 공간 넓게 쓰는데도 도움을 줄 것 같기는 해요. 이 열.
이 열부터 와, 근데 이 열이 엄청 넓어.
음. 어, 엄청 넓어요.
타보겠습니다. 으이짜, 이 열이 진짜 legroom이 정말 풍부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헤드룸이 이게 루프가 좀 플랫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헤드룸이 정말 정말 여유로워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소형 에스유브이 렉스턴이랑 비슷한데?
네. 이건 준중형, 준중형인데 준중형급보다는 이 열은 확실히 넓어.
<laughs>
그리고 우리 올 때 앞자리를 토마 형이 탔어요.
어,
토마 형이 탔을 때 앞 공간 어땠어요?
그치. 어, 괜찮았어. 어,
여유롭게 왔어요? 여유롭게 왔는데 이 열이 넓어.
어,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응. 주거 공간이 확실히
어. 그리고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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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냐? 턱, 턱 라인 나오는 거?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리고 여기 케이 세븐 찍을 때 얘기를 했었죠.
<laughs> 어. 어. 턱만 딱 이렇게 나오게.
음, 여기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그리고 여기에 어, divide bar가 없다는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보면 보통은 휠아치랑 딱 끊어가지고 창문을 다 열기 위해서 divide bar를 여기다 딱 놓잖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divide bar가 없어요. 그래서 좀 더 깔끔한 모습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 열 때 느낌 어때요?
문 열 때 느낌도 괜찮아.
막 너무 가볍거나
음, 적당한 무게감으로.
싼 느낌이 나나 솔직히.
어. 솔직히 싼 느낌이 나진 않아.
어.
그러니까 가볍다는 날리는 느낌 있잖아, 네가 말하는 게.
음. 음.
그런 느낌은 나지 않고, 근데 이제 이런 내장재 같은 경우에는 등급에 맞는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되게 막 고급은 아니고 적당한 플라스틱 패널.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코란도 찍을 때도 그랬지만 이 열 쪽은 정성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
어. <laughs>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지.
그렇지 않아? 이 열, 일 열은 되게 화려하고 예쁜데 이 열에서는 조금 정성이 부족하네.
어, 이 열이 좀 이, 이 안에 봐봐. 근데 여기 이런데 레드 포인트 이렇게 스티치로 마감해 놓은 거 난 괜찮아. 이런 부분은.
어, 이런 건 예쁘지.
어, 이런 부분은 괜찮고, 그리고 이 열 각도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앉았을 때 이 착좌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거 예뻐.
자, 앞으로 바로 갈게요. 확실히 달라.
확실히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어.
<laughs> 어, 여기도 그렇고 이 차는 젊은 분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주 타겟층이 몇, 몇 살이죠?
뭐 이십 대, 삼십 대겠지?
맞아요.
음.
이십 대, 삼십 대.
이 보면 시트도 요런데 이런 이, 이 날개 여기 뭐야 블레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어, 몸을 좀 지탱해주는 느낌이 좋고요.
그런 건 쌍용 옛날부터 잘했어요.
근데 이 재질을, 이 재질로만 해줬어도, 예?
음, 아 그렇죠. 예.
그래, 훨씬 낫다고. 이거 딱딱한 것보다 여기 좀 저기니까 이 재질만 해줬어도.
맞아요. 이 부분이 이제 지금 차주분께서 말씀하시기로 이 부분도 좀 아쉽다고는 해요. 근데 저는 뭐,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여기가 어, 우레탄.
레벨에 치면,
재질이, 재질이 틀리니까.
음. 근데 대신에 <laughs> 여러분들 대신에 이게 차값이 싸요.
음. 맞아요. 차값은 고려하시는 게 이따가 얘기하겠는데 차값이 많이 쌉니다.
<laughs> 어. 차값이 요즘 차들 비하면은 엄청 싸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난 봐줄 수 있어.
아이, 뻥 좀 보태면 옛날에 그런 얘기 하잖아.
어.
그랜저 사면은 티코 산다고, 티코 선물로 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어. 뭐 이런 장식이나 요런, 요런 요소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인피니티 램프 이런 것들 보면은 어, 저는 차값 대비 되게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도 어, 이런 거
엄청 화려해. 이 <coughs>
이런 toggle 스위치가 돼 있고 어, 좀 다르다 진짜.
아, 이거 미사일, 어? 발사 나갈 것 같은 이런 스위치예요.
<laughs> 어.
어? 탁탁탁탁탁. 이게 지금 여기가 플랫한 느낌으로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막 복잡하게 막 툭툭 튀어나오고 이런 게 하나도 없이 일자로 톡 떨어져서 깔끔해요.
어. 어, 깔끔하게.
터치 느낌 어때요?
음, 터치 느낌 되게 괜찮고,
저쪽은 연동도 되는 거고.
음, 이게,
어, 그리고 이게 지문 방지 터치인가 봐. 디스플레이가 지문 방지인가 봐.
어, 그러네.
약간은, 어, 그래서 이제 좀 오염에 강한 느낌?
음, 제 거는 이거 필름 붙였어요.
음.
하도 지문이 묻어서.
음, 음,
근데 여기서 저기 코란도에는 하이 글로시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여기서는 지문 방지가 안 돼요.
음. 음, 그건 좀 그렇지.
<laughs> 예.
대신에 여기 안에 이게 인피니티 램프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좀 더 예쁜 모습을, 어, 뽐내.
음, 예뻐요. 하이 글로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지금 일 열에는 전부 다 하이 글로시 같은 느낌이에요. 아, 기어, 기어 노브까지 전부 다.
<laughs> 음, 기어 노브도 그러네.
음,
여기에 보면은 이제 레드 포인트들이 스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쪽에 다이얼, 이거 스포츠 모드 할 수 있고 윈터, 윈터 모드,
음. 스포츠 두 가지 모드인데, 기, 두 가지 모드인데, 아, 참, 전자식이에요.
어, 오토 홀드 들어가고, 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요.
파킹이 전자식이에요. 이렇게 무선 충전.
그리고 계기판도 디스플레이가 디지털 타입이에요.
이 저거,
디지털로 돼가지고 원하는 걸로 마음껏 바꿀 수 있고요.
음. 음.
이렇게.
어, 좋다.
음.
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코란도에는 직선이 되게 많아요. 계기판에도 직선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게 이 시각적으로 쭉 이어져서 아, 그 폭도 되게 넓은 느낌이 나고 앞에도 플랫하게 떨어져 가지고 공간이 계속 넓은 느낌이 계속 나요.
음. 음. 음.
그리고 나 이게, 이게 좀 마음에 들지. 이게 위로 올라와 있는 게.
어, 나는 그게 마음에 어. 이거 송풍구는 가까워져, 얼굴이랑.
음, 아, 그러고 이게 여기 있는 이유가 중에 하나가 뒤에는 벤트가 없어요.
어. 어, 어, 없어? 어, 없네. 음.
어, 그, 그때도 그랬죠. 그때 그랬는데 얘가 요 위로 올라와서 뒤로 뿜어준다 그러더라고.
음. 아.
어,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원래 있는 게 물리적으로 있는 게 좋기는 하죠. 아, 이것도 요거는 찍어 놓을 걸.
어. 그리고 여기 보면 paddle shift가 달려 있고요. 이런 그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좀, 어, 똑같아.
음, 우리 다 똑같아요. 음, 우리 지금, 음,
독특한 요 아래가 좀 두껍고 여기에 타공 처리돼 있고, 그리고 이제 위쪽 가죽으로 돼 있고,
얘도 레드 스티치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레드 스티치 안쪽에 집어넣어서 보다 스포티한 느낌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음, 거기에 기왕이면 D컷 들어갔으면 더 스포티했을 것 같은데.
근데 D컷 뭐 이것만 해도 충분히 나는 괜찮은 것 같아.
그죠? 아, 근데 계속 욕심을 부리면 돈도 계속 올라가.
음, 한도 끝도 없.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우리 요거 한번 보고, 어, 아, 여기, 아, 요거도 다르, 아, 요, 아, 인포콘이 있어서 에스오에스 들어있고, 음, 렉스턴, 제 거는 일단
어. 음, 좀 달라?
이게, 이게 이렇게
없어요, 이런 거.
음.
핸드폰을 시동도 걸고, 네, 인터폰이, 음,
음, 음, 인포콘 들어있어서, 여기다 에스오에스 긴급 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로 마이크가 들어가겠죠.
음.
그리고 계기판이 예쁘고, 음.
그리고 음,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어? 이거 옵션으로 넣으신 건데요. 자, 공기청정기예요, 이거.
공기청정기.
어, 공격.
공기청정기 리모컨이네요. 뒤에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이게 옵션이래요. 이 풀옵션을 하고도 그 가격이라니. <laughs> 어, 놀라워요.
가격이 삼천만 원이 안 넘어요. <laughs> 놀랍습니다.
삼천에서 백 빠지지.
<laughs> 헤드레스트 쪽에도 레드 스티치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착좌감 어떻습니까?
음. 착장은 괜찮고요. 저는 헤드레스트를 좀, 이걸 좀 칭찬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다른 차들 보면 여기 위에가 좀 톡 튀어나와 있고 목 있는 부분이 쑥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딱 기대서 앉으면 고개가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그런 게 있죠.
근데 얘는 안 그래요.
음.
어, 얘는 안 그래요. 그래서 이 헤드레스트는 좀 칭찬할 만하다.
음. 자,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 실내 디자인 살펴봤고요.
음,
좀 주행을 하면서 좀 우리가 탔던 일 점 육 리터 디젤 차량과는 어떤 점이 다른지 한번 주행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찾아보고, 형 계기판 찍자. On. 일단 on 들어갔고,
후불 카드입니다.
시동. 어, 시동에서 뭐 달라지는 게 없네.
오, 온에서 이미 한번 했으니까 이걸 눌러야지.
잠깐만. 계기판. 어, 두 가, 두 가지 모드인가?
아니야.
응.
음, 거기서 이제 시동 끄고 저게 뭐 이게 차가 이렇게 오는 게 또 틀리더라고.
어씨.
자, 이 정도.
어? 꺼, 꺼봐, 이거.
꺼. 응. 자,